오늘은 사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또 사인 세타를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할게. 사공간 수학. 자, 출발할까? 큰 제목 사각형의 넓이. 그 중에 어떤 사각형? 평행사변형 넓이를 알아볼게. 자, 일단 이 빨간 선 보이지? 우리는 바로 평행사변형 A, B, C, D의 대각선을 긋는 거야. 어떤 대각선? 에이씨의 대각선을 그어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씨디에이는 합동이야. 여기서 우리는 S를 구할 수 있는 거지. 어떻게? 평행사변 넓이 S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배지. 맞잖아. 그리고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? 앞에서 배웠지? 이분의 일 곱하기 A, B. 뭐죠? 그렇죠. 사인 세타. 이렇게 구하는 거지. 따라서 약분을 되니까 우리는 뭐만 나와? A, B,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지. 최종 목표는 바로 이거야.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뭐다? A, B, 사인 세타다. 이게 핵심이지. 어렵지 않지? 자, 이번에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할게. 자, 마찬가지야. 사각형 에이비씨디, A, B, C, D 이렇게 있잖아. 에이씨, 즉 대각선이지. 대각선에 평행하고 대각선 에이씨에 평행하고 꼭지점, 꼭지점 비디 각각 지나는 직선, 이걸 지나는 직선, 그리고 대각선, 또 대각선 뭐지? 음, 비디 여기에 평행하고 똑같아. 꼭지점도 뭐가 있을까? 에이씨를 지나는, 그치? 각각 지나는 직선. 그 교점을 이용하자. 그 교점을 이용하면 평행사변형이 그어지지? 평행사변형 어떤 게 만들어져? 피큐알에스. 밖에 보이지? 피큐알에스 이게 만들어지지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어. 피에스하고 뭐하고? 그렇지. 비디하고 어떻게 길이 같아? A로 같지? 또 하나 피큐하고 또 뭐? 그렇지. 에이씨 길이하고 어떻게 같아? B로서 같지.
자, 각도 하나 해볼까? 각 에스 피 큐 왼쪽 그림에 있지? 그거 따라오면 돼. 그 다음 어떻게 같다 각이? 그렇지. 디오씨가 같지. 어떻게? 세타로. 우리는 여기 이 부분이야. 지금 보여줄게. 요 세타 부분 보이지? 좀 진하게 줄까? 세타 부분 여기 보이죠? 음. 그리고 길이, 요 A 길이, B 길이는 요, 요 B 길이를 말하는 거야. 어렵지 않지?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어. 그 다음 다시 본론으로 갈게. 음, 이제 우리는 사각형 A, B, C, D의 넓이 S는 평행사변형 어떤 거? 그렇지, 큰 거. 피, 큐, 알, S의 넓이에 몇 분의 몇이야? 이분의 일을 써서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자, 가볼까? S는 이분의 일 반이잖아. 어떤 거? 큰 사각형 피, 큐, 알, S에 맞지? 그런데 우리가 사각형 피큐알에스 구하는 방법 알지? 위에서 배웠잖아. 그치? 어떻게? 바로 여기 있잖아. 보여줄게. 색깔로 보여줄까? 여기 보이지? 음. 자, 결론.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. 어렵지 않지? 음, 결론은 요거지. S는 어떻다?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. 평행사변 S는 어떻다? 에이비 사인 세타. 꼭 복습해. 오늘은 여기까지.